미국 하원이 제프리 에프스타인 사건 관련 법무부 파일 공개를 강제하는 법안을 사백이십칠 대 일이라는 압도적 표차로 통과시켰다. 단 한 명의 루이지애나주 공화당 하원의원 클레이 히긴스만 반대표를 던졌으며 이는 공화당 지도부의 초기 반대에도 불구하고 민주당과 일부 공화당원의 초당적 압력으로 이뤄진 결과다. 불과 몇 시간 후 상원은 만장일치로 법안을 승인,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책상에 올렸다. 트럼프는 지난 몇 달간 민주당의 사기라며 반대해왔으나 주말에 태도를 바꿔 공화당 의원들에게 찬성하라고 촉구했다. 에프스타인, 이천십구 년 자살로 사망한 성범죄자이자 유명 인사들과 교류한 금융가. 그의 사건은 피해자들의 오랜 투쟁 끝에 재조명됐다. 법안은 법무부가 보유한 모든 비밀 분류 파일 공개를 명시하며 피해자 보호와 투명성 확보를 목적으로 한다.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 척 슈머는 피해자들이 너무 오래 기다렸다. 진실이 드러나야 한다고 강조했다. 하원에서 피해 생존자들이 갤러리에서 눈물을 흘리며 박수를 치는 장면은 감동적이었다. 이 법안은 에프스타인 네트워크의 권력자 연루 의혹을 해소할 전환점이 될 전망이다. 트럼프는 서명 의사를 밝혔으나 실제 공개 여부는 법무부의 후속 조치에 달려있다. 피해자 단체들은 미국의 소녀들을 위한 정의라며 환영했다.
구독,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